나는 메나키. 어, 뭐지? 우와, 팔이 엄청 길어. 뽀로로입니다. 오늘 겨울인데 귀신 특집을 할 겁니다. 근데 오히려 더, 지금도 추운데 오히려 더 추워질 것 같아요. 가보겠습니다. 아니, 좀 안 보여, 무서워. 귀신이다. 귀신이다. 어, 뭐야? 방금 귀신을 본 것 같은데. 귀신 도망가! 왜 귀신이다! 귀신이다! 귀신이야! 귀신! 어, 뭐야? 아, 진짜. 아, 진짜. 와, 와. 저 귀신 봤는데. 와, 방금 무서웠습니다.
자, 이번엔 2단계 통과합니다. 2단계? 2단계 통과하겠습니다. 아니, 왜 2단계 통과한다면. 자, 이번에는 아주 무서운 표정을 지을 겁니다. 이번에는 입을 찢는 표정. 아니, 그런 말은. 아니, 무서워. 아니, 나오시면 안 되죠. 자, 들어갑니다. 볼 카메라, 뽀오렌지 TV 들어갑니다. 카메라 들어갑니다. 무서워. 아니, 왜요? 방금 아, 뭐야? 자, 이번에는 귀신이 있는 방으로 들어갈 겁니다. 이번엔 귀신 있는 방으로 들어갈 겁니다. 저 거기 누구세요? 누구세요? 아, 진짜 귀신 무서워. 야, 아, 진짜 귀신. 아, 다시. 귀신. 귀신이다. 와! 아, 뭐야? 아니, 이거 왜 겨울이야? 자, 이거 겨울 특집, 겨울 공포 특집. 너 근데 뭐예요? 아니, 잠깐만. 이게 너 근데 잠깐만. 잠깐. 왜? 아, 나 진짜 배 아픈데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에이, 설마 베란다에 귀신 없겠지? 없네. 지난번 아, 무서워. 화장실에 귀신. <laughs> 귀신! 귀신이다! 귀신! 귀신이다! 기절. 아, 귀신. 그리고, 잠깐만, 그리고 다, 아빠, 그리고 다음날 아침이야. 엄마? 야, 뭐야, 야, 뭐야. 얘 에디, 왜 이렇게 화장실에 오래 있어? 아니, 거의 뭐 10시간 넘게 있었던 것 같아. 12시간 있었나? 그럼 나 한번 가봐야 되겠다. 야, 너 왜 여기서 자고 있냐? 야, 너 왜 여기서 자고 있어? 야, 일어나. 나 어제 밤에 화장실에서 귀신을 봤어. 뭐라고? 하하하하! 뭐 귀신이라고? 요즘 세상에 귀신이 어디서, 그냥 가자. 아니, 나 진짜 귀신 봤어. 어떻게 생겼는데? 아니, 그냥 아주 무섭게 생기기만 했어. 근데 그런 거. 그날 밤. 진짜. 또 뭐냐? 배 아픈데 화장실은 갔다 와야 돼. 야, 진짜 겁난다. 에디가 진짜 귀신을 봤던 게 사실일 수도 있어가지고. 야. 어제 무섭다. 어? 저게 뭐지? 저게 뭐야? 뭐야, 베란다 귀신보다 더 무섭잖아. 아, 진짜. 무서워, 무서워.
얘들아, 얘들아, 잠깐만. 내가 방금 나 진짜 귀신 봤어. 뭐 진짜 귀신 봤다고? 진짜 귀신 봤다고? 그래, 우리 셋이 가보자. 나도 귀신 봤어. 다 자고 있지. 둘이 가보자. 진짜. 얘들아, 빨리 들어가자. 진짜 귀신이 있는 거냐, 그럼? 아니, 진짜 귀신 있어. 나도 무섭다, 그럼. 어? 저기 뭐냐? 아, 저거 뭐지? 저거 뭐야? 와, 진짜. 아빠 이제 꺼. 어, 뭐야? 다시 비춰. 얘 너 포비잖아. 아, 으, 귀신이다. 나 포비야. 저, 야, 떨어져. 야, 너요. 어, 뭐야? 그럼 가면이었어? 어, 나 이거 가면이야. 그래? 아, 나 귀신인 줄 알았네. 빨리 가자. 아니, 야, 나 포비가 장난친 거 같네. 봐, 이거야. 아, 진짜. 야, 포비였어? 와, 진짜 깜짝 놀랐네. 야, 이거. 이거는 야광 가면인데, 어두운 데만 잘 비치는 가면이야. 얘들아. 그러니까 다시 자자. 그 다음날 밤. 그 다음날. 그날 새벽 4시 44분에 깬 뽀로로. 아, 얘들아, 잠깐만. 또 화장실 가고 싶어지네.
아, 저게 뭐지? 아, 저 분홍색 뭐야? 아니, 뭐야? 아, 맞다. 또 포비가 장난치는 거겠지? 어, 포비! 뭐야? 포비 자고 있잖아. 뭐 다 자고 있어. 그럼 이건 뭐지? 가면도 여기 있고. 그럼 뭐지? 다시 가보자. 설마 내가 본 건 뭐지? 설마 뽀 오렌지님이 장난친 거예요? 아니, 전 지금 카메라 잡고 있어요. 아, 네, 의심해서 죄송합니다. 그럼 내가 본 건 뭐지? 설마 진짜 화장실 귀신? 아, 진짜, 와, 진짜 화장실 귀신이야. 진짜. 배고파. 내가 루피 밥 좀 줘. 내가 요리해 올게. 요리를 해야 되겠어. 뭐지? 여기다 놓고 이거는 뭐지? 내가 누가 얘 이름 뭐야. 귀신이다. 지금 다시 해. 아, 됐어. 루피 왜 이렇게 안 오지? 다음날 아침. 내가 갔다 와야겠다. 야, 루피, 너 왜 여기서 자고 있어? 아니, 내가 어제 귀신을 봤어. 얘들아, <clears throat> 내가 귀신을 봤는데, 그래? 루피가 귀신을 봤대. 그래? 그래, 내가 딱 요리하고 있는데 뒤에서 내 이름을 막 부르는 거야. 근데 그래서 잠깐 요리하고 있는 중에 뒤를 돌았는데 귀신이 나왔어. 뭐라고? 그래? 아니, 근데 요즘 와, 되게 무서웠겠는데? <clears throat> 그때가 최악의 악몽 꾼 줄 알았어. 그날 밤. 또 뭐야, 진짜.
이제 만나러 가야겠다. 화장실 가야 되겠다. 설마 화장실 귀신 지난번처럼 없겠지? 없네. 역시 화장실은 귀신이 없군. 그럼 베란다 귀신은 없나? 베란다 귀신도 없어. 역시 세상에 귀신은 없다니까. 해. 빨리. 귀신이다. 뭐야. 아, 내가 귀신 봤어. 야, 포비, 크롱, 일어나. 왜 그러냐, 크롱? 왜 그래? 아니, 내가 루피가 본 게 귀신이 진짜인 것 같아. 그래? 루피가 본 귀신이 진짜 같아. 빨리 가보자. 아니, 가보자. 빨리 가자. 이게 무슨 일이지?
뽀로로, 크롱, 토비, 너희들을 잡으러 왔다.
귀신이다! 응. 얘, 얘들아. 뭐 에디였어? 나 장난친 거야, 내가. 아니, 얘 너 때문에 나 진짜, 진짜 완전. 저 에디 장난친 거였어? 응. 자. 야, 에디. 야, 뽀로로. 진짜 갑자기 왜 밝아졌냐? 이거 루피가 요리하던 건가? 그래, 이거 루피가 요리하던 거야. 야, 아무래도 내 기절시킨 게 루피였어. 미안. 그럼 얘들아, 이제 가자. 얘들아. 얘들아, 또 에디가 장난친 거였어? 또 에디가 장난친 거였네.
에디야, <clears throat> 너 눈썹이 좀 지워졌어. 아, 그래? 아니, 저번에는 포비가 장난친 거에 이어서 이번에는 에디냐, 그럼. 원래 먼저 귀신한테 당한 사람이 그 다음 귀신 역할, 그럼 그 다음은 루피야? 아, 그래? 누가 내 얘기했나 또? 어, 귀신인가? 이것도 또 야광 가면으로 한 거야? 그래. 일단 자기나 하자 빨리. 아니, 그날 밤. 또 뭐야 진짜. 또 화장실 가야 되겠다. 걔 거기서 해. 어, 그냥 볼일을 봐야겠다. 어, 뭐 나왔다. 어, 저게 누구지? 어, 잠깐만. 어? 아, 아, 다시 꺼. 다시 꺼. 들어, 이거 들어. 어이, 뭐야? 어? 에디는 자고 있고, 가면도 여기 있는데? 다 자고 있잖아? <clears throat> 그럼 가봐야겠다. 그럼 내가 본 건 뭐지? 설마 진짜 귀신인가? 어!